관련에 대한 2018년도 국정감사를 일괄하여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동안 이 국정감사 준비를 애쓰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선서. 본인은 국회가 헌법 제61조, 국회법 제127조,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10조에 따라 식품의약품안전처 소관 업무에 대한 2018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기관장으로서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 또한 증인으로서 증언을 함에 있어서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7조의 규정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진술이나 서면 답변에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2018년 10월 15일.
그 자료 제출과 관련해서 식약처장한테 요청드리는 건데요. 최근에 기재부가 360개 모든 공공기관에게 단기로 채용할 일자리를 만들라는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에 대한 예산 심의 배정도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회신 내용을 캡처해서 인쇄해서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산하 공공기관의 경우 기재부가 업무 연락방에 공지를 하였으나 우리 처 산하 공공기관 예산은 예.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요. 주고받은 공문 그리고 답변한 거를 자료 요구를 하는 거고요. 그거를 캡처해갖고 인쇄해서 달라는 거예요, 지금. 몇 번 했는지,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회신은 어떻게 했는지, 그거를 좀 오전까지 좀 제출해 주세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처에는 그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없는 게 아니라 어떻게 공문이 안 오고 갑니까? 그러니까 지금 일자리를 만들어서 제출 안 했다는 거지 공문은 오고 갔을 거 아니에요.
공문 온 건 없고,
아니, 그러니까 업무망에 들어있어요. 제가 어저께 확인했는데 왜 자꾸 딴 얘기를 해서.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식약처장님, 그 질문에 대해서 그 핵심만 좀 답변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그 업체들이 우리가 현지 실사가 있으니까 우리 통관해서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
통관할 때 적발이 되면은 그 업체는, 적발된 업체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부적합이 난 업소가 적발이 되면은 수입 중단이 됩니다.
폐기시키고. 폐기.
수입 중단이 되고 반송 폐기를 합니다. 해당 제품.
그거는 현지 실사했을 때 현지에서 적발이 되면은 수입 중단 조치가 되고, 저 국장님 같으면은 현지 실사를 성실하게 받겠습니까? 아니면 요리조리 피하고 답변 안 하고 있다가 가다가 통관해서 안 걸리면은 좋고 걸리면은 그것만 폐기하면 되고, 이런 시스템이에요 지금. 그 원산지에 대한 국산 농민들이 하는 거는 그냥 사정없이 가서 언론에서 두들겨 패면서 외국에 하는 거는 족보도 보는 거예요. 국장님 어때요? 내가 보기에는 내가 만들었으면 초등학생이라도 저기 현지 실사에 성실하게 응한 데들은 수입식품이다.
의원님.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거를 빠져나갔다가 통관에다 걸린 회사는 어떻게 되겠어요? 수입식품 하나 하는데 어떤 죄가 더 가중한지, 어떤 페널티를 더 세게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선과 후가 틀려 있는데, 에? 이런 행정을 국가에서 하면서 식약처가 어떤 부서입니까? 왜 장관으로 승진시켰어요? 승급시켰습니까? 식약청에서. 지금 보세요. 국민이 드시는 식품의 70%를 수입하는 수입식품 통관 절차가 사전 가서 현지에서 사전조사라고 법까지 제정을 했는데 시행 3년째, 예? 가갖고 지금 하는 게 거꾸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행정을 운영하면서 전문성이라고요?